아, 노무사님, 노무사님. 아, 저를 좀 보이소.
네? 네.
아, 제가 이제 곧 퇴직을 하고 이 치킨집을 하나 차릴까 하는데 내 말 백종원의 골목식당 뭐 이런 거 아시지?
네. 네. 네.
그래서 뭐 치킨집 하나 차리는 거 어떻게 생각합니까?
치킨집이야.
요즘은 막 100세 시대 아닙니까?
네. 네.
막 직장 막 이런 거 때려치우고 퇴직금 받는 걸로 바로 그냥 창업을 해버리갖고 저도 막 백종원이 저리 가라 하는 것을 차린다 아닙니까?
네. 네. 어.
괜찮지?
네.
죽이네 이거.
아,
안 괜찮겠습니까? 창업시대.
저 장사가 될지 안 될지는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아까 뭐 퇴직금 갖고 한다고 하니까
딱. 네. 네. 창업.
퇴직금 얼마 받는지 모르잖아요. 얼마 받는지도 모르는데 무슨 창업을 합니까? 제가 오늘 퇴직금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아, 맞네. 아, 맞네. 제가 아무리 뭐 창업하려 해도 돈이 없으면 안 되니까네. 지금부터 그러면 퇴직금에 관해서 제가 확실히 들어서 적어둘 기라예.
네.
여러분들도 적어 있어. 안녕하세요. 양산에 사는 일할로 힘쓸모 바로 양산의 노무 아지매입니다. 반갑습니다. 후후후후. 이렇게 제가 기쁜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희 방송을 또 듣고 너무너무 좋아하시는데 저와 함께 이 길을 걸어온, 이 힘든 길을 걸어온 분이 옆에 계십니다. 인사 한번 하이소.
안녕하십니까. 노무법인 제리스의 박진철 노무사입니다.
아, 우리 노무사님 그렇게 옷이 똑같습니까?
네.
죽이네.
아, 요새 건조기가 좋아가지고 빨래 건조기를 돌리면 바로바로 입을 수 있습니다.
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계시네. <laughs> 예.
<laughs>
제가 다른 얘기는 안 하고 조금 전에 제가 퇴직금 관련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지금부터 억수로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회사를 그만두신 분들도 지금 많아서 이 퇴직금이 이게 어떻게 되는 게 어떻게 지급되는지 궁금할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면 물어볼게요.
네.
퇴직금은 어떤 때에 지급이 되는 겁니까?
네. 퇴직금은 일단 퇴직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어디서 퇴직을 하면 퇴직금이 나오느냐?
예.
모든 사업장에서 내가 1년 이상, 1년 안 되면 안 돼요.
1년입니까? 1년? 예.
1년 안 돼가지고 11개월, 뭐 20일, 28일 안 나옵니다.
28일. 응. 안 나옵니까?
무조건 1년이 넘어야 돼요.
아이고야. 중요합니다. 별표 취소. 1년, 1년.
대신에 1년이 지나면 하루라도 퇴직금이 나옵니다.
예. 오.
1년은 무조건 지나야 돼요. 1년이 안 되면 무조건 안 되는 거예요.
어머야, 이거 억수로 중요한 건데.
네.
그러면요, 제가 예, 사연을 하나 또 가져왔지 않습니까?
네. 네.
잘 들어보이소.
네.
양산의 삼막동에서 일하시는 분 사연인데, 예, 1년 이상 계속 근로가 요건이라고 했는데 퇴직 전 3개월 동안은 휴직을 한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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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 전에 결근한 날도 있어요.
네. 네.
그러면 1년 이상 계속 근로의 요건을 충족, 이거 나는 충족 못한 것 같은데 이거 충족 못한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1년 이상이라는 거는 내가 회사에 들어간 날부터 최종적으로 회사를 나온 날까지를 말합니다.
아닙니까? 예. 예.
그 사이에 뭐 휴직이든 요새 뭐 육아휴직, 뭐 출산휴가, 뭐 어떤 휴직이든 상관없습니다.
오, 예. 예, 예. 많지? 아, 상관없다.
예, 요 첫 해 입사부터 나오는 때까지 요게 1년 이상만 되면 돼요.
예.
대신에 지금은 거의 이런 상황이 거의 없어요.
예. 예.
근데 예전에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회사 취업했다가 회사 다니다가 군대 가잖아요.
많지, 많지, 그때는 예.
예, 그 다음에 다시 군대 제대하고 다시 그 회사 다닙니다. 그러면 요 경우에는 요 기간은 빠집니다.
오.
근데 지금 현재 이런 상황을 외에는 입사부터 퇴사까지 중간에 어떤 사유가 있든지 간에 다 퇴직금이 해당되는 겁니다.
엄마야.
네.
그러면 또 다른 질문 제가 하나만 더 할게요.
네.
징계를 받아갖고 출근을 징계를 받은 거야.
네. 네. 정직.
출근을 못한 기간도 있는데 이 기간에도 어떻습니까?
네. 네. 당연히 그것도 퇴직금이 지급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회사들은 뭐 정직을 받는다든지 이런 출근 안 한 날들은 퇴직금을 안 준다라고 하는데 그건 다 법 위반이고 무효입니다.
예. 무위반, 법이 위반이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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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효네, 무효. 어이구, 중요하네. 그러면 수습 기간이 3개월 요즘 많이 한다 합니까?
네. 네.
그럼 혹시 이 3개월 이 기간에도 퇴직금 산정 기간에 포함이 안 되는 겁니까?
되죠, 되죠.
이것도 됩니까?
네.
어머야, 어머야, 죽이네.
네.
예. 그럼 퇴직금 계산은 어떻게 합니까?
퇴직금 계산은 퇴직연금이 요새 많이 도입이 돼 있는데 퇴직연금은 나중에 따로 설명을 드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퇴직금이라고 하는 거는 퇴직하기 전 3개월 동안 내가 만약에 뭐 10년 동안 근무했다면 내가 직전 3개월 9월 달에 9월 말까지 그만두고 일하고 그만두면 7, 8, 9, 3개월, 12월 달에 그만두면 10월, 11월, 12월 이 3개월 동안 평균적인 내 급여가 나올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지.
그걸 가지고 한 달치가 1년 퇴직금입니다. 그러면 10년 근무했으면 10달치를 받겠죠.
예, 예.
네, 그렇게 계산을 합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네.
와, 이거 서로 중요하네요. 지금도 예, 저희들 요 밑에 글 나오고 있지?
네. 네.
예? 퇴직금 계산하는 방법은 예.
네.
그치? 요 한번 집어주세요, 한번.
네. 요거.
예, 난 여기 있는데.
쭉. 그거라?
요 있는데 옆에.
요거예요?
<laughs> 아이고, 안 되네.
<laughs>
그러면 예, 이 어곡동에 사는 분의 또 사연이 한 개 더 있습니다.
네. 네.
잘 들어보이소.
네.
근로계약서를 작성했는데 거기에 월급과 연봉이 퇴직금에 포함이 되어 있다 이렇게 적혀 있었고요.
네. 네. 네.
거기에 사인도만 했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퇴사할 때 퇴직금이 없습니까?
네. 네. 아, 요 경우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전에 퇴직금은 퇴직하면서 발생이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퇴직 전에 지급된 것들은 퇴직금 지급된 게 아니에요.
네네.
그래서 퇴직하고 나면 퇴직금 따로 받을 수 있어요. 대신에 연봉에 연봉을 3천만 원 주면서 이 안에 퇴직금 포함이 돼 있다.
예.
그럼 퇴직금이 얼마인지를 모르잖아요.
모르지.
그러니까 이런 경우와 연봉을 3천만 원 주면서 2,700만 원은 급여고 300만 원은 퇴직금이다 라고 하면 퇴직금 지급된 건 아니지만은 내가 어떻게든 퇴직금으로 300만 원을 받고 주고 온 거잖아요.
퇴직금이다. 받아가. 예, 예.
그죠? 요거는 퇴직금은 아니니까 돌려줘야 돼요.
오.
그러면 결국에는 나중에 받는 퇴직금에서 중간에 받은 거를 주고 받고 해야 되는 상황이면 그 차액분만 나중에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되니까, 그러니까 명심해야 됩니다.
예. 예, 예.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네. 퇴직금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월급에 퇴직금이 포함이 돼 있다. 이거는 아예 무효입니다, 실제로. 근데 월급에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퇴직금으로 얼마라고 이렇게 구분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요거는 돌려줘야 돼요.
와, 이거 지금 진짜 중요하네.
네, 요런 상황을 나눌 수 있습니다.
계약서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예, 선생님 이런 질문도 많습니다.
네,
근로자가 원치 않은데 1년마다 퇴직금을 중간에 정산을 해줬다 이겁니다.
네,
이런 얘기 제가 들어본 적이 있거든요.
네, 네.
이런 경우는 어떻습니까?
요 경우가 예전에 실무적으로 상당히 많이 있었죠. 1년마다 퇴직금을 그냥 정산해 준 거예요.
네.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원래 퇴직금이라는 게 우리 제도가 노후 보장을 위해서 한 거잖아요. 그죠? 근데 중간에 다 받아버리니까 우리 아줌마도 맨날 받으면 다 쓸 거잖아요.
맞아요. 그 사람은 뭐 하다가 뭐 다 썼지. 지금도 10원도 못 써요.
그러니까 우리 손에 있으면 다 쓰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노후 보장이 안 되니까 이 고령화 사회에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퇴직금 중간정산을 아예 법적으로 못하도록 해버린 거예요.
아, 그 법이 있네. 예.
12년도였어요.
벌써 한 10년 가까이 되었어요.
예, 예.
그래서 퇴직금 중간정산을 못해요, 원칙적으로. 대신에 예외적으로 뭐 갑자기 뭐 한 6개월 동안 아파가지고 누워있다든지, 또 요새 또 집 사야 되잖아요.
급한 일, 예. 그렇지.
집 사거나 결혼해가지고 전세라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예외적인 경우를 빼고는 중간정산 못해요.
그러면 중간정산을 받으면은 어찌합니까?
네. 그러니까 내가 원하지 않는 중간정산을 만약에 한 경우에는 중간정산을 한 금액이 나중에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예.
퇴직금은 퇴직금대로 받는 거예요.
돌려주고, 예.
네. 그러면 실제로 보면 받은 것처럼 돼버리는 거죠.
그게 그거네.
이건 법이 약간 좀 문제는 있습니다.
예, 예.
근데 법적으로 뭐 요건이 돼가지고 퇴직금 중간정산 했어요.
예.
이 경우에는 그 다음부터 퇴직금 다시 계산합니다.
아, 막 그러면 오늘도 제가 1년 이상이 됐다 하면은 무조건 퇴직금이 나오는데, 아, 저는 막 지금 근무한 지도 얼마 안 돼.
네.
이게 퇴직금 받는지 모르. 어쨌든 우리 선생님 때문에 오늘 아주 많은 도움이 됐는데, 우리 선생님 얘기 듣고 도움 되셨다고 하면은 예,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네. 네.
구독!
좋아요.
라고 눌러주시고 예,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정확한 상담은 예, 우리 전문가 선생님이 계시니까 예, 전문가 선생님 항시 전화 휴대폰 좀 켜져 있습니까? 한번 확인해 보이소 지금.
네.
전화 됩니까? 뭐 전화 뭐 어쨌든 저쨌든 전화 된다고 하니까 네, 반드시 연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laughs>
오늘은 예, 퇴직금 관련 얘기를 잘 들었습니다. 선생님도 인사하세요.
네. 열심히 방송했지만 열심히 듣는 여러분들이 더 힘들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